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으로 세이 가져왔는데요. 오늘 세이 관련 꼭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일정을 확인하게 돼서 현재 시간 칠월 십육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삼십오 분 지나고 있는데 급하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이 계획한 일정으로 강한 매수 물량을 동반하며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주 토요일인 칠월 십구일까지는 적어도 육백오십 원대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니 강하게 홀딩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입수한 자료를 한번 보시면 재단에서는 락업 해지 일정을 통해 다시 한번 매집 일정을 계획을 잡고 있고, 많은 매수 물량을 동반하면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결국 세력과 함께 가격을 끌어올릴 계획, 일정, 목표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재단이 목표라는 가격을 얼마까지 상승시키겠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락업 해지 일정을 통해 물량이 얼마나 풀리고 그 날짜를 언제로 진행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blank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기는 어렵고, 이 목표라는 가격이라든지 이 일정에 대한 부분만 빠르게 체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제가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를 기재해 놨는데요. 이 번호로 문자 간단하게 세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 말씀드리기 전에 재미있는 기사 하나 가져왔는데요. 에이아이가 예측한 비트코인의 연말 가격에 대해서 이십이만 달러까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 이십이만 달러는 삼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약 한 두 배 정도의 상승을 보여준다는 건데, 비트코인이 두 배의 상승을 보여준다. 그러면 이 알트코인은 과연 몇 배나 상승할 수 있을까요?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 개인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시간봉상 아홉 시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렸던 게 열한 시 십사 분이었는데 한 사백오십 원 밑으로 크게 빠지지 않으면 사백오십 원에서 사백육십 원대까지는 진입을 추천드리고, 목표 수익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목표 잡고 단타로 진행을 한번 해보자 해서 제가 오백이십 원까지 잡아드렸는데요. 제가 잡아드렸던 구간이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단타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고, 제가 추천드렸던 이 사백오십 원이 무너지게 되면은 그때는 모두 이제 손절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아직까지는 수익권에 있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이코인도 지금 굉장히 좋은 상승이 연달아 일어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지금 이 라인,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고 잘 지켜준다면은 많이 빠지더라도 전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여기 저항을 받았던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지켜주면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또 한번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이러한 상승은 요즘같이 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것처럼 재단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정이나 계획과 같은 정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 구독자 여러분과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보시기 편하게 자료로 정리해 봤는데 이 자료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제가 이렇게 표시해 둔 이 두 가지 정보입니다. 하나는 lockup 해제 일정이고 하나는 재단의 목표가입니다. 이 두 가지 정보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 lockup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 후 전체 물량 중 이렇게 일부가 유통이 되게 되는데, 재단에서는 물량을 그 다음에 한 번에 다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나눠서 이렇게 물량을 점차 늘려나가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물량이 풀리는 것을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요. 그럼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나 고래가 한 번에 물량을 던져버리게 되면 아무래도 가격이 폭락하게 되니까 일정 기간 동안은 대량 매도를 할 수 없게끔 금지해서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 lockup입니다. 그래서 재단은 이 기간 동안 목표가를 설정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될 때까지는 가격을 점차 끌어올려서 목표가에 도달하게 됐을 때 그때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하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 리플 관련 시세 조작이 폭로된 기사가 나왔는데 씨이오 갈링하우스도 이 lockup 해제를 통해서 시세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결국 이 자료의 핵심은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잡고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가를 알고 있으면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되면서 그만큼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문서가 보안 문서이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이 두 가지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게 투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부담 없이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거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저희가 실시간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린 내용들과 함께 매일 제가 단타코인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오월 십삼일에 추천해드렸던 이 무댕이라는 밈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밈코인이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단타코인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코멘트 적어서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인데 아무래도 밈코인 하게 되면은 너무 좀 불안하다, 이 코인은 뭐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생각보다 이 무댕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고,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타로 한 사백오십 원 정도까지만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로 안내를 좀 드렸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지는 단타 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밈코인이다 보니까 비중은 크지 않게 십 퍼센트 내외로 투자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매도가는 좀 지켜달라고 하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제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요. 어떤 가입하시라는 요구하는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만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으로 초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이 문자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단독으로 이십사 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 이십사 시간 정확한 타점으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제가 실시간 차트 대응해 가면서 지켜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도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단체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덴코인에 대해서 오월 십삼일 아홉 시 사십 분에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고, 대략 한 구백오십 분 정도에게 제가 보내드렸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떠한 포토샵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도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정보방에다가 글을 쓰고 아홉 시 사십 분에 단체 문자를 좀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저는 가급적이면 꼭 익절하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크지 않게 한 십에서 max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물론 제가 백 퍼센트 다 어떤 확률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성공한 걸 보여드린 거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있고, 물론 제가 어떤 분석을 엄청나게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이 정보를 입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받아보고 싶고 문자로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받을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강프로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